뭐 실력도 뛰어나고 뭐 분석도 좋고 다 좋은데 마케터가 너무너무 바쁘면요, 여러분들 광고주를 볼 시간이 없어요. 물론 내 광고를 하루 종일 내 것만 계속 봐주세요 이럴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 정말 연락 자체도 너무 안 된다던가 아니면은 뭐 보고서나 뭐 메일을 주기로 했는데 그런 사소한 약속도 좀 지키지 않는 마케터라 하면 보통 이런 경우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정말 대행사가 본인이 관리하는 대행사 너무 많아요. 너무 많거나 아니면은 내가 우선순위가 안 되는 거죠. 적어도 내 거를 우선적으로 봐도는 아니더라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내 걸 체크하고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정도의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 시간적인 여유조차도 없다면 마케터가 아무리 잘하는 친구여도 케어는 받기가 어렵다. 당연히 한 가지 염두에 두셔야 할 점은 대행사 마케터는 여러분 광고만 하지 않습니다. 여러 광고를 수주하기 때문에 당연히 바쁜 게 맞는 거고, 바쁘기 때문에 그에 따른 뭐 다른 지식이나 이런 부분도 스킬도 늘어나는 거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여러분들이 생각해 너무 바쁘다 그러면은 이 마케터 선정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려를 해봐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.